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최재웅입니다. 이번 3분 피부 시간에는 내성발톱의 통증을 집에서 간단히 줄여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심현철 원장님께서 치실을 이용한 방법을 소개해 주셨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치실만큼이나 간편한 방법입니다. 내성발톱, 다른 말로는 내향성 발톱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발톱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성발톱이라고 찾아오시는 환자분 대부분은 그렇게 심하게 파고 들어간 경우는 잘 없고 약간 파고 자라 들어간 상태에서 꽉 조이는 신발이나 하이힐을 착용한 경우, 그리고 발톱을 너무 바짝 자르거나 해서 발톱 주위염이 동반된 상태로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통 이렇게 발톱 주위염이 생기면 염증 부위가 붓고 고름이나 심한 경우 육아 조직까지 형성되는데, 염증 부위가 발톱에 의해서 지속적인 자극을 받게 되면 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염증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염증 부위에 추가적인 자극이 가해지지 않도록 발톱과 주위 피부와의 압력을 줄여놓는 것이 치료에 매우 중요합니다. 피부과에서 시행하는 조갑 거터술이나 부분적으로 발톱을 뽑는다든지 와이어나 클립 등을 이용한 방법들도 공통적으로는 발톱이 피부 조직에 가하는 압력을 줄여주는 것들입니다. 피부과를 당장 내원하기는 어려운데 통증이 심한 경우 집에서도 간단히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테이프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있어도 되고 테이프가 없다면 반창고 한 장으로도 가능합니다. 우선 테이프의 끝을 염증이 생긴 발톱 옆 피부에 잘 붙입니다. 발톱과 피부 조직과의 압력을 줄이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압력이 가해지는 반대 방향으로 살을 쭉 끌어당긴다는 생각으로 한 바퀴 감아주고 반대편에 붙이면 끝입니다. 완성된 모습은 이렇습니다. 감아줄 때 너무 세게 감으면 피가 잘 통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너무 강하지 않게 감되 사진처럼 대각선으로 돌면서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 항생연고가 있다면 염증 부위에 도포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만들어낸 방법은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논문에서 소개된 방법입니다. 그만큼 간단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심하지 않은 내성 발톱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직접 테이핑도 해드리면서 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발톱을 자르는 방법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내성 발톱으로 내원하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발톱을 잘못된 방법으로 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발톱을 둥글고 짧게 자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자르는 것이 깔끔하고 단정되어 보이기는 하지만 내성 발톱 관점에서 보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내성 발톱으로 계속 고생하시는 분들은 보기에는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발톱을 조금 더 길러서 일자로 자르거나 아니면 가운데가 오히려 살짝 들어간 V자 형태로 자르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성 발톱이 생겼을 때 간단히 통증을 줄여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내성발톱, 발톱 주위염은 심한 경우에 수술적인 처치나 항생제 사용이 꼭 필요할 수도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피부과 내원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어디까지나 너무 심하지 않은 경우에, 그리고 병원을 내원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응급처치 개념으로 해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최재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